육체적 바람보다 치명적 연인이 정서적 바람 피우고 있다는 신호 5가지. 바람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육체적 바람과 정서적 바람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최신 건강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. 연애 전문가들은 정서적 바람이 육체적 바람보다 더 위험하다고 말합니다. 정서적 바람은 단순한 우정이 아닌 깊은 감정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입니다. 연인 사이의 특별한 관계를 무너뜨릴 수 있죠. 특히 회피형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갈등을 피하려다 정서적 바람에 빠지기 쉽습니다. 감정을 충분히 표현하지 않고 다른 이성과 가까워지기 때문이죠. 정서적 바람의 신호는 오랫동안 연락이 안 되거나 휴대폰을 보고 웃을 때 친구에 관한 질문을 회피할 때입니다. 바람이 중독될 수 있습니다. 도파민 분비로 자극에 중독되고 점점 죄책감도 사라지죠. 정서적 바람은 결국 더 깊은 배신감을 줄 수 있습니다. 단순한 육체적 관계가 아니라 감정을 주고받기 때문입니다. 정서적 바람, 그 위험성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. 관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